제가 자주 말씀드렸듯이 인생의 비극은 내가 바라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려는 복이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고단한 여정도 바로 이 때문이 아닙니까? 내가 원하는 복과 하나님 주시는 복이 달라요. 더군다나 내가 바라는 행복과 내 아내, 내 남편이 바라는 행복과 내 자녀가 바라는 행복이 또 다릅니다. 여러분, 나는 집에서 좀 쉬면 행복하겠는데 아내가 자꾸 교회 가재요. <laughs> 아내가 자꾸 막 기도하재요. 아, 힘들어요. 아, 내 딸아이가 공부를 좀 잘해주면 참 내가 행복할 텐데 그 녀석 맨날 화장하고 남자들 만나려고 막 돌아다녀요. 아, 힘들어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각자가 생각하는 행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행복이 다른 사람의 행복과 충돌하게 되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보다 더 불행한 사실은 뭐냐면 내 행복이 다른 사람의 불행을 먹고 그 불행을 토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게 인류의 역사예요. 자, 보십시오. 여기 두바이만 해도 그렇죠. 여러분, 외국인 근로자들이 저임금을 가지고 한 방에 한 여섯 명이 그렇게 막 모여 자면서 고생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시큐리티도 하고 뭘 하니까 그들의 이 고용, 그들을 고용한 사람들이 자기는 혼자 방에서 살면서 좀 더 행복한 사람을 누리죠. 국제관계는 어떨까요? 여러분, 중국이 좀 더 행복해지겠다고 막 화력발전소를 마구마구 돌리니까 그 옆에 있는 한국인들이 그 오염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고 불행을 호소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한국에 지금 방위비 인상을 요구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행복해지는 거, 여러분, 한국 사람들 중에 누가 그걸 기뻐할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역시 저마다 자기 행복을 추구하기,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 행복이 이 땅에서 자꾸 충돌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불행해져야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지금 여러분 우리 인간 사회 역사의 구조죠. 하지만 성경은요, 이것에 대해서 다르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빛에 대하여 증언하라. 빛이 뭐라고요? 말씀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하는 대신 진리를 추구해라. 진리의 말씀을 따르라. 성경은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원하지 않아서입니까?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원하세요. 그런데 온 세상과 만물을 창조하신 그 말씀, 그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면 다른 사람과 경쟁하면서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면서 내가 행복해지든지, 저 사람이 행복해지려고 내가 불행해지든지, 여러분 이런 싸움을 싸우게 되지만 하나님의 진리, 그 말씀을 따라 살면, 그것을 쫓으면 여러분 결과적으로 우리가 진짜 행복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성경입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올해 저희 교회 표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제가 이 표를 설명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우선되어야지 그때 사람이 저절로 행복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이 진리를 추구할 때 우리 가운데 행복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알려주시고 우리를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나는요, 내 행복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진리를 위해서 살라고 보냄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보냄을 받은 사람은 그 보낸 목적, 그 보냄의 목적을 이루어서 나를 보낸 그분을 기쁘게 할 때 행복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의 목적이 보낸 자의 그 심부름을 잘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일을 감당하면 내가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소명이 바로 이거죠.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사람을 행복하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 우선순위도 꼭 잊지 마십시오.